생필품이나 유류 등 항만에 들어온 선박에 싣는 모든 물품을 선용품이라고 합니다. 국내 선용품 시장 규모는 이조 원에 이르는데 그동안 수출로 인정을 받지 못해 업체들이 정책적 지원에서 소외되는 등 어려움이 컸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 관련 규정이 개정되면서 선용품 산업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안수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도구의 한 선용품 업체 물류창고. 물과 라면 같은 음식부터 생필품과 선박 부품들이 쌓여 있습니다. 항만에 들어온 선박에 공급하는 물품들입니다. 한 해 동안 우리나라에서 거래되는 이들 선용품은 일조 구천억 상당. 특히 이 중 일조 원은 외항선에 국내 물품을 공급하는 경우입니다. 당연히 외화를 벌어들이지만 선용품 업체들은 지금까지 수출 실적을 인정받지 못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선용품 공급이 대외무역법 시행령에 규정된 수출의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그 담보를 갖다 하지 않는 게 보증제도거든요. 그런 보증에 있어 가지고 무역 보증이나 기타에서 저희들이 소외되어 있었죠. 그리고 수출을 했을 때 산업품 포장이나 기타 부분에서도 소외되어 있었고,
하지만 올해부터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관련 규정이 개정되면서 선용품 공급도 수출의 범주에 포함된 겁니다. 이에 따라 업체들은 그동안 소외됐던 무역금융과 무역보증 지원, 마케팅 지원, 수출기업 포상 등 각종 정부 수출 지원 정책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업체들의 경쟁력이 높아지면서 국제적인 위상 강화도 기대됩니다.
기타 금융 쪽으로 활성화된다면 투자 여력이 일어날 거 아닙니까? 네네. 투자 여력이 있다 하는 자체가 외국으로 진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거든요. 제가 뭔 사업을 하더라도 자금에 따라서 경영 규모가 달라지는데 그 경영 규모가 늘어난다면은 아마 외국으로 진출을 당연히 하겠죠.
선용품 수출 실적 인정을 위한 노력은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됐습니다. 선용품 산업협회와 부산시의 지속적인 노력에 더해 기초자치단체도 힘을 보탰습니다. 국내 선용품 업체의 육십일 퍼센트가 위치하고 있는 부산. 특히 영도의 상당수 업체들이 모여 있는데 지역 업체들의 어려움이 커지자 이를 해소하기 위해 지자체가 직접 나선 겁니다. 영도구는 지난해 칠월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규제개혁위원회에 선용품 수출 실적 인정을 건의했고 그해 시월 실적을 인정하기로 정부 방침이 확정됐습니다.
균형발전위원회 규제혁신위원으로 참여하면서 어, 제 건의를 했고요. 산업자원부가 어, 규정을 개정함으로써 어, 수출 실적을 받게 되어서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지역에 있는 업체들이 에, 수출을 많이 인정받음으로써 세제 혜택이라든지 또 일자리에도 많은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연평균 십 퍼센트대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국내 선용품 시장. 정책적 지원을 통한 산업 성장과 함께 지역 경제 활성화도 기대됩니다. 헬로TV 뉴스 안수민입니다.